예, 참치인데요.
예,
참치는 일단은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마찬가지로 심장이 조금 큽니다. 그래서 나이가 저희가 10살이 넘어서고 하면 일반적으로 검진은 저희가 중등도 검진보다는 최고 단계의 검진을 원래는 권유를 드리는데, 이 마찬가지로 저희가 참치는 심장도 좀 크고 폐 부분도 뭔가 좀 이상한 음영들이 보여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참치는 제가 소리를 들어보면 코도 조금 막혀 있는 것 같고 눈 주변도 좀 지저분해 보이고, 이게 만성적인 herpes가 조금 있는 아이 같더라고요.
예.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herpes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심폐기능이 조금은 좀 지저분하게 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일단은 심장이 조금 크다라는 부분에서 일단은 아이는 아마 herpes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짐작을 좀 하긴 했고요.
예, 예,
나머지는 복강에 있는 장기부터 해서 저희가 방광입니다.
예,
그리고 콩팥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콩팥에 대한 부분도 조금 약한 비대증이 예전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뭐 이제 회복이 좀 된 것 같아요.
예,
먹는 음식도 좀 잘 먹고 변도 잘 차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게 평소에 저희가 참치가 식습관이 어떤지가 조금 궁금하기는 하네요.
예, 예, 예. 아, 좀, 오늘 인계를 받아가지고 전혀 인계를,
잘은 모르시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잘 먹고 잘 지냈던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단백질에 대한 함량이 좀 떨어져요, 아이가.
예,
그러니까 영양적으로 보고 하면 뭐 간식이라든지 지방이 끼어 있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너무 과하게 먹거나, 아니면 탄수화물만 너무 과하게 먹거나 이러면 아이들 식습관에 따라서 조금 영양적인 불균형은 생길 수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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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제가 심각한 그런 것들은 아닌데, 영양적으로 보면 단백질 함량이 좀 떨어지고 실제로 근육량이 조금 떨어지고 이런 것들 지금 보이고 있고, 실제로 보면 혈당도 조금 오르고 인수치도 오르고 이런 것들은 대표적으로 먹는 음식에 따른 어떤 변화다라고 보는 게 일단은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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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아까 전에 제가 참치는 아우 치아가 많이 안 좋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내염이 아주 심하다라고 떠요.
예.
구내염이 아주 심하다라고 뜨는데, 이 구내염에 대한 거는 제가 오늘 보니까 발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버님.
그 발치했습니까?
발치를 해야 돼.
발치 안 했습니까?
오늘 그 검진하는데 지금 요 시간이 좀 걸린 거고요.
예.
일단은 발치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이제 따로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오늘 마찬가지로 저희가 참치 같은 경우에는 밥을 엄청 많이 먹고 왔더라고요.
그래요?
예, 위안에 음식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예.
근데 이런 상태에서는 사실 마취하기가 좀 위험해요, 아버님.
아, 예.
위험한데 일단은 저희가 참치에 대한 거를 제가 하나하나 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치아부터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먼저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아버님. 그래서 치아에 대한 부분은 지금 외견상으로 저희가 봤을 때 치아, 요거는 이제 파수, 그 파절된 지는 조금 오래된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요.
예,
요것도 지금 보면 치아가 원래는 요렇게 뾰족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치아가 뭉퉁하죠.
예,
이것도 치아가 깨졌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치아도 마찬가지로 염증이 좀 심하고요.
예,
이제 반대쪽으로 봤을 때도 잇몸에 대한 염증 상당히 심하고요.
음,
예, 앞니빨도 지금 보시면 거의 지금 위쪽에는 없고 아래쪽에는 지금 보면 예, 치아가 흔들흔들, 그냥 육안상으로 손만 대더라도 흔들흔들 거리는 정도의 수준이 나타납니다.
예,
근데 저희가 사실은 치아에 대한 거는 이게 만성적으로 그냥 구내염 환자일 수도 있고요. 그죠?
예,
예, 아니면 치아 흡수성 병변이 있는 환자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환자에 대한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 오늘 제가 검사를 해보니까 이게 FRL이라고 해서 치아 흡수성 병변이 좀 와 있어요, 아이가.
예, 예,
그리고 그거하고 더불어서 치수염이라고 해서 치수 신경 안에 염증도 조금 있는 게 확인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좀 찍었을 때 이게 뭐냐면 위쪽에 있는 이빨 두 개입니다.
예,
요 두 개를 저희가 찍어 본 건데요. 일단은 이게 치아가 파절돼 있고, 그죠?
예,
여기도 치아가 파절이 돼 있어요. 돼 있는데 실제로 보면 요 안쪽에 아래쪽도 마찬가지고 보면 점이 하나 보입니다.
예,
여기 보면 검은색 점.
예, 네,
이게 뭐냐면 신경이 노출됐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신경이 노출된 지가 오래되고 하면요, 이 신경 통로를 따라서 염증, 구강에 있는 세균들이 침입을 해서 치수염이라고 해서 잇몸 안에 신경염증을 일으킵니다.
아, 예,
그래서 이런 증거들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이게 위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치아, 좌측에 있는 치아거든요.
예, 예,
치수가 뭐냐고 하면 요 안에 있는 요 검은색 라인이에요.
예,
제가 건강한 치아에 대한 지난번에 조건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신경은 이렇게 가느다란 게 정상입니다.
예, 예,
근데 이거를 한번 보시고 반대쪽으로 한번 보시면요, 안에 있는 신경 통로가 엄청 두껍죠.
예, 예, 예,
검은색 부분이. 이게 뭐냐면 안에 신경에 대한 염증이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치아가 아마 염증이 좀 심하다.
예,
두 번째로 치아에 대한 겉부분은 이렇게 매끈한 게 정상입니다.
예,
이거는 신경에 염증이 생겼지만 치아 겉부분은 건강한 치아예요.
예, 예,
근데 신경 때문에 이거는 발치가 필요한 치아인데, 반대쪽 치아 보시면 치아의 표면이 우둘투둘한 것 좀 보이세요?
예,
네.
예,
이런 것들은 사실 치아가 녹고 있다는 어떤 증거입니다. 마찬가지로 옆으로 찍었을 때 저희 치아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한번 보시면요, 이 치아가 맨 안쪽에 있는 치아가 요 치아인데 지금 우둘투둘하거든요, 지금.
예,
예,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리고 반대쪽도 저희가 치아 보시면 요 가운데 동그랗게 보이는 부분, 요것도 지금 보면 치아가 뭔가 매끈하지 못하고, 예, 또 이제 아래쪽에 있는 치아 하나 남은 요 치아를 한번 보시면 잇몸에 있는 부분이 뿌리도 없고 요것도 썩어져 있고, 그죠?
예, 예,
예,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위쪽에 있는 어금니를 보더라도 여기도 동그랗게 구멍이 나 있고, 그죠?
예,
실제로 이제 요런 것도 지금 보면 우둘투둘, 여기도 우둘투둘 한 부분들 치아가 발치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보이고 있고요.
예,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예,
요 부분 말고 요쪽에 있는 위에 치아들도 지금 보면 치아도 이렇게 좀 파절이 돼서 깨져 있고, 그죠?
심각하네요. 예,
예, 안쪽에 있는 신경 부분도 마찬가지로 염증이 좀 심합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고 하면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이 송곳니 부분 포함해 가지고 전체적인 치아를 발치가 좀 필요한 아이다.
라는 부분이 보이고, 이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만성적으로 구내염이 좀 심하다. 근데 구내염의 원인은 아마도 치아 파절에 의한 치수신경에 대한 감염, 그리고 저희가 FRL이라고 해서 치아 흡수성 병변, 요게 종합적으로 아마 이런 부분을 일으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다만 저희가 아까 전에 마취가 들어가고 수술을 하고 하려고 하면 첫 번째로 일단은 금식에 대한 부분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일단은 금식이 좀 안 돼 있어요.
예.
금식이 안 돼 있고, 두 번째로는 나이가 많은 환자인데 아마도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만성적인 허피스 때문에 심장과 폐가 조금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취가 들어가는 아이들은 실제로 나이가 많은 아이일수록 저희가 심장 기능에 대한 거는 무조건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심장 기능에 문제가 있으면 사실 마취를 하고 뭔가 수술을 하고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희가 참치도 오늘 저희가 검진을 하는 김에 실제로 제가 심장에 대한 부분하고 종합적으로 일단은 검사를 거쳐봤는데, 일단 심장 기능에 이상이 없어요.
예. 예. <clears throat> 예.
그래서 복순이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내용물 일부가 빠져나간 어떤 저희가 허니아 탈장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희가 이제 참치 같은 경우에는 심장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실제로 이제 저희가 만성적인 허피스 때문에 눈병 포함해가지고 코도 좀 막혀 있고, 심장도 조금 지저분하고 폐도 좀 지저분하게 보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코가 워낙 막히는 음이 많이 들려서 제가 구강 쪽으로도 코 쪽으로도 엑스레이를 한번 좀 찍어봤는데, 코에 있는 평수 자체도 여기가 마찬가지로 저희가 코 부비동염이라고 해서 염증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코에 있는 부분이 좀 구조물이 잘 안 보이기는 하고요.
음.
이건 아마 오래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님 얘기했듯이 뭔가 구조할 때부터 뭔가 눈이 좀 안 좋았었고 코도 조금 막혀 있었고, 그죠?
길에 살 때 눈 주변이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근데 조금 안 좋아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아버님.
예. 예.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저희가 검사를 해보고 했을 때는 이제 참치는 이제 구강에 대한 부분, 이 문제다. 다만 구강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이제 금식이 일단은 돼야 되고, 그죠? 예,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한데 그게 좀 안 되고 있고요.
예, 예. 그럼 지금 현재 참치의 구강 상태로 봐서는 굉장히 고통스럽겠네요.
예. 이거는 아마 통증이 좀 있을 겁니다. 다만 근데 길에서 생활하던 아이들은요, 어떻게 저 이빨을 가지고 씹어 먹고 생활을 하지라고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그런 아이들일수록 더 잘 먹어요.
예. 예.
그래서 먹는 거는 불편함 없이 먹는 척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들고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는 뒷다리에 대한 부분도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아이는 이제 허리 쪽에 있는 부분은 괜찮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복순에서 이상이 있었던 부분 요 부위인데, 요 부위도 연골이 지금 있죠.
예. 예.
아이는 연골이 있고 뼈와 뼈가 나뉘어져 있고 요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뒷다리가 안 좋네요.
예.
저희가 참치는.
예, 다리 쪽으로 저희 보시면 요게 원래는 매끈하게 동그랗게 생겨야 되는데 지금 요런 거 보이세요?
아, 이거 전에 한번 저 여기서 한번 그 지적받았던 것 같아요. 이제 기억나.
참치요.
예, 예, 예.
그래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이제 뒷다리 얘기를 하니까 전에도 한번 이거 지적 한번 받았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예, 이제 기억나네요.
저도 제가 한번 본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아까 전에 얼굴을 딱 보자마자 익숙한 어떤 부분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뒷다리 부분을 갖다가 수술을 해주네 마네 이야기가 많았어요. 이제 기억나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뒷다리를 해결 못하고 임보를 갔거든요.
어, 음, 양쪽 다 안 좋습니다, 아버님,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수술을 해주네 마네 했는데 뭐 비용 마련이 이 제대로 좀 원활하지 않고 이래가지고 유야무야 넘어가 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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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 어. 그래서 뒷다리는 이게 퇴행성 관절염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서 그때 그 검진 결과를 받았었습니다.
예, 예, 그죠. 예, 예, 저도 참치라는 아이가 좀 익숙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제 기억나요, 제가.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보면 뼈 칩이라고 해서 이런 부분들도 지금 오른쪽 왼쪽 전부 다 좀 있고요.
예,
다리 관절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아이도 마찬가지로 복순이는 허리 때문에 높은 곳에 뛰어오르고 뛰어내리고 이런 거 조심해야 되지만 반대로 참치는 걷는 걸음걸이도 한번 보시면서 이런 쪽에 있는 부분이 마찬가지로 높은 캣타워를 뛰어오르고 뛰어내리고 하면 또 통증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음,
그래서 그 부분도 복순이하고 똑같이 참치도 높은 곳에 뛰어오르거나 뛰어내리거나 이런 건 조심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예, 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치 같은 경우에는 잇몸에도 염증이 좀 심해요. 냄새도 심하고 지금 저희가 실제로 봤을 때는 발치에 대한 부분은 좀 필요성이 있기는 한데 잇몸에 대한 염증은 어느 정도 좀 깔아앉히고 수술을 하더라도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그러면요, 요걸 잇몸 염증 그 약을 써가지고 가라앉히고, 발치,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예, 네.
예약 잡아 주십시오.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제가 주사는 조금 맞춰놨는데요.
예.
이 약을 저희가 참치가 잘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서 제가 지어놓지는 않았거든요.
저도 약은 한 번도 안 먹여봐가지고, 예.
그죠? 이제 임보에서 오시는 부분이라서,
지금 임보하신 분 말씀에 따르면은 쓰다듬고 안아주고 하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발톱을 깎거나 뭐 약을 먹이거나 하는 건 되게 싫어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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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한다 했잖아요. 아까 전에. 예, 뭔가 하기 싫어하는 거 하거나. 그래요. 큰일이네.
예.
예.
그래서 애가 좀 돌변하는 그런 게 좀 있는가 봐요.
그래서 잇몸의 염증 상태로 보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한 열흘 정도는 약 먹고 염증을 좀 확 가라앉히고 수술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 약은 그러면 제가 가루 캡슐 어떤 게 좀 편하실까요, 아버님?
예, 그렇게 캡슐이 낫죠. 가루는 먹여보니까 애들 전부 다 입 거품 내가지고 다 토해버리고, 예.
음, 예,
지금 제가 데리고 있는 애 중에 축복이라는 애가 있는데, 여기는 한 번도 안 왔는데요.
예, 예.
걔는 입 벌려가 약을 집어넣으면 목구멍을 막아버려요, 아예.
아, 그래요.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목구멍을 딱 막아버리고 알약을 집어넣잖아요.
예, 음,
혀로 해가지고 밀어내버려요. 약 먹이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가지고, 안 그래도 걔를 주사제 아니면은 걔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요.
축복이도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 걔는 뭐 부산병원 다니는 애라 가지고 월요일날 걔 데리고 갈 거거든요.
네, 네네.
예.
일단은 참치는 그러면 제가 열흘치 캡슐 안에 최대한 작은 캡슐에 한번 넣어볼게요, 아버님.
예. 예, 캡슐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캡슐로 해서 약 열흘치 드리고, 일단은 오늘 복순이는 약이 없고요.
예.
저희 세나는 약이 있어요. 그래서 세나는 약 일주일 먹고 안 오셔도 되고, 참치는 열흘 정도 약 먹고 저희가 열흘 약 다 먹고 나면 전발치 수술 한 번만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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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시고, 아, 오늘 제피치를 데리고 오는 건데 깜빡 해버렸네.
예.
제피치가 구토가 심한데.
아, 그죠.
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맞아요.
깜빡 해버렸네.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그러면 요거 일단은 제가 참치 약만 짓고요.
예.
아이들 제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님. 대기실에 조금만 계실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내 얼굴 안 나오게.
복순이 먼저, 다리. 복순아, 이리 온나? 아니, 나온다. 반창고 풀어야지, 이놈아. 반창고 풀어야지. 복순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떨어진다 했나?
이거는 별거 아니란다. 아이고, 우리 참치야, 오랜만이다. 근데 네가 심각하네. 웃잖아. 응? 참치 네가 심각해서 웃잖아. 나온나, 참치. 나온나, 참치야.
붕대 없나?
응? 참치는 붕대 없다. 참치야, 나온나? 나오나? 참치는 심장 비대증이 다 나아가지고 이제는 누구? 참치야.
응, 응, 응. 잘 못 걷는데?
걸음걸이가 영 시원찮네. 참치야, 걸음을 제대로 못 걷겠나? 참치, 걸음을 제대로 못 걷겠어. 참치야, 한번 걸어봐라. 참치, 걸어봐라.
어휴, 걸음걸이가 영 옛날보다 못하네. 아, 옛날 걸음걸이보다 영 못하네. 아, 놈 자식이 참.